자, 전판 한시 저그형인 것 같은데 수고했고요. 자, 아까 한시 한세 저거 아니었나? 자, 뮤탈 좋았다. 자, 이번에도 질금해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저는 저런 형님이 좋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깔끔하잖아. Help 와달라고 징징거리는 이제 그런 것도 없이, 한치, 일정 없이 이제 깔끔해가지고 좋습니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업테란. 자, 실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We are under attack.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아예 제대로 편하게 할 거면 입구를 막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는 게 낫겠죠? 오케이, 셋이 끝났고. 자, 나이스. 자, 아직 토스 테란이 남아있기 때문에
You've not enough minerals.
방어적으로 좀 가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입포가 그리고 이제 센포가 잘 돼 있긴 합니다만, 방심을 할 수 없죠. 오케이. 자, 이제 어떤 걸 볼까? 자, 토스 질겜의 첫 번째 게임이니까 울트백 각 한번 좀 한번 해볼까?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투아카이브 찍어주고. 자, 무한 방어 모드 하면서 탱크하면서 전진하고 나올 것 같은데. 자, 질겜의 핵심 기술이죠. 마컨 마엘. 쌈박하게 찍어버리기. 자, 뭔가 이 친구는 역시, 자, 틀 나왔고요. 자, 7강 갑니다. 자, 리버결이네.
I'm waiting. So be it.
자, 화끈하게 쌈박한 찍어버리기. 그리고 그 다음 다크 또 찍어주면서 회전율, 올려버리고. 와, 잠깐만, 이거 못 막았어?
Complete.
설마, 말을 해줬는데, 포토라인 굳히기? 에이, 야, 왜 얘기를 해줬는데 이건 아니지, 어? 자, 저 친구의 이제 저런 모습을 보니까 또 제가 일단은, 폭스 이런 거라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7 또 간다.
Yes. So be it.
오토마리, 어? 자, 부지런히 움직여, 어? 자, 테란이 스캠프적일 수도 있으니까.
Engage the enemy.
자, 나한테 와라. 나한테 오면 일단 마클이다, 너는. 엄마, 아직 만화 부족하다. 오지마. 만화 부족해, 아직. 어? 그래, 그래. 이거나 부셔라. 줄게, 그냥. 자, 간다. 자, 다시 세금. 자, 리버 뺏기니까 바로 나가는 거 보소. 이럴 근성이 없어? 수고요.